안 잡혀. 나는 안 보여. 깜깜해갖고.
그 뒤로 가봐봐, 뒤로. 뒤로. 낚시 평생 내가 지금 낚시 평생 낚시에 내가 고기 처음 잡아봤다.
찍히고 있는 거야 지금?
아,
빨리 돌아가봐. 진짜.
꽃게. 꽃게요? <laughs> 이건 방생.
꽃게 새끼. 꽃게 새끼. 뭘 놔줘 이제.
아이 새끼, 아유. 아, 지가 뛰났어.
아이고 다리 뜬. 얼른 던져줘 그럼.
<laughs>
피어?
에이,
아니야? 응? 놓쳤어?
이제 나와, 얘. 뽀거, 뽁, 뽁, 뽁. 배불떡이, 뽁을, 뽁, 뽁, 뿔떡 튄다, 뿔떡 튄다. 에이. 오지마, 임마. 이거 뭘로 넣어놓은 거예요?
그냥 줄 주스러 가서 줄 주스러.
전했어요. 줄 주스러 가서
에?
제가 낚싯줄 하나 주워다 주라 했더니.
어머야, 근데 징그러워.
아니, 버려져 있는 줄에 이게 걸린 거야? 야, 모르겠다.
있지, 거기 저기 먹이가 뭐야?
어?
가지고 와.
먹이가 어딨어?
지렁이, 지렁이, 지렁이.
지렁이.
오.
우와, 크다.
낚싯줄 버려진 거 주웠더니만 저게 물려있어.
어머, 어머, 어머.
야, 이게 그러면 물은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이게요? 싱싱하네요.
예. 와, 그럼 저녁에 나오겠다.
응.
지금 물었겠지.
그러니까 지금 물은 것 같아.
여기다 지금 끈 주신 거 거시기 해주려고 지금 갔는데.
어머, 엄청 크다. 아우, 완전 대박.
가서 저녁 먹고 와야 되겠다.
아버지. <laughs> 아버지.
아버지 몸보신 하셔야 되겠다. <laughs> 이게 뭐야? 아이, 새끼, 어저께. 야, 너 어저께 놔줬는데 또 왔어? 아이, 지방울 말한 거. 얘 어떡하니? 아우. 일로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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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봐. 아이. 야, 너 어저께 내가 오지 마라 그랬잖아. 가서. 아이, 얘 이름이 뭐지? 이쁘게 생겼네. 아, 등에 노랗게 해가지고. 아이, 니가 다 먹었냐 이거? 아우, 지방울 만한 게. 뭘 먹긴 두 군데 다 먹었잖아 이거. 야, 너 못 먹게 낙지 바늘을 큰 거를 달아야 되겠다. 에이. 아이고, 요게 뭐니 너 이게. 너 이름 뭐니? 너 이름이 뭐니? 아, 오지마. 한 번 더 오면은 죽을 줄 알아. 이씨. 아이, 딴 데로 이사 가야 되겠다. 자, 어저께 저 지역에다가 집어넣어 놓은 통발 한번 건져 봅시다. 통발을 어저께 저녁에 집어넣었는데, 한번 건져 봅시다. 뭔데? 붕장어 이런 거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씨, 어저께 버려진 낚싯줄 땡기니까 붕장어 나오더만. 이거 뭐 가벼운 거 보니까 빈통 같다. 이 거의 붕장어는 고사하고, 씨. 미꾸라지도 한 마리 없네. 게 한 마리 들었다. 게.
뭐야, 개가 많이 들었네? 한 마리야? 응, 개만 들었네.
게 세 마리, 새우. 이거 또 뭐야? 게가 세 마리 들었다.
다 놔줘야 되겠다.
이거 다 못 먹, 이거 게장 담으면 되는 거 아니야? 여보, 그 통, 그 지렁이 통 파란 거, 빈 통 하나 있어. 그거 좀 가져와봐.
새우 이거 가지고 낚시 미끼 써야 되겠다. 새우 가지고 낚시 미끼로 하고, 나머지는 다 집어넣겠습니다. 다시. 걔 한 마리는 크다. 얘는 뭐 물고 끄떡끄떡 하는 거야. 파도 치어서 끄떡끄떡 하는 거야. 물었나 보다. 근데 한번 당겨볼까? 없잖아, 아무것도. 얘는 다시 집어넣고. 아, 얘는 큰데. 우와, 이번에 꽃게. 야, 가서 엄마 아빠 데리고 와. 아이씨. 야, 넌 이거는 알 뱉나 보다요. 이 노란 거 알인가? 야, 너 큰 놈, 흥하나 이런 좀 데리고 와봐봐. 아이씨. 가. 한 놈 어디 갔어? 한 놈 한 대 알아서 갔나 보다. 야, 새우 가지고 바늘에다가 미끼를 끼야지. 여기다 달아가지고.
저 건너가 낚시공원이에요. 낚시공원. 저기는 입장료 2만원에 낚시를 할 수 있는. 자, 오늘 아침에는 전복죽하고 팥죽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얘 왜 말 안 들어?